아, 맞 그래 이건 제대로. 그래가지고 너무 진짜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 아이폰 비싸. 소소하게 담아. 스타벅스 앞편.
맞아.
난 죽인데.
그때 재혁이 만날 때도 걔가 군대 TV 보는 거 보는데
역시.
예쁘게 안 나오네.
그 캐릭터 세혁이가 있어 너무 맛있어 보이고.
그래서 그냥
소다 좋지? 예쁘지? 근데 소다는 그 소다 마크가 나와.
그래?
없을 수 있나? 내가 모르는 건가?
어? 없을 수 있어.
나 왜 그래? 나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소다야?
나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진짜. 야, 나 그리고 이거 있잖아.
스마트하게. 어플을 다운받으면 확인을 해.
이거 봐봐.
<laughs> 너 지금 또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왜? 너무 예쁜 것 같아.
내가 널 빨리 만나서 이 사진을 바꿔줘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
이걸 내려? 진짜? 내릴게 우선. 나 근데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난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왜?
깜짝 놀랐어.
왜?
진짜 사진 정말 별로야. 너 진짜 무조건 실물파.
진짜?
무조건 사람 만약에 알게 되면 바로 데이트 신청해. 만나자. 사진 문제야, 그지? 아니야, 왜 머리 뒤로 빼냐고. 머리 가져와. 지금 이게 빛이 역광인데 너 사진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니?
뭐지? 이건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 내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너 같아. 아니, 역광이네.
아니, 나는 나처럼 나오면 좋겠는데 사진은 너무 예쁘게 나와. 뭐 어플이란 게 그런 거지만.
아니야, 되게 이상하게 나와. 너처럼 안 나와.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제발. <laughs> 아, 웃지 마. 아니. <laughs>
진짜 나 왜 이러냐?
고개를 이렇게 해. 반대로.
오늘 화장 진하게 하긴 했다. 봐봐. 여기 봐봐, 수영아. 차이를 보여줄게. 너가 이렇게 한쪽 넘겼잖아.
응.
그럼 어떻게 여기는 머리카락 가렸지. 얘는 얼굴이 튀어나와 있지.
응.
근데 너가 고개를 어떻게 까딱하냐면 머리카락이 튀어나와 이 부분은 까딱하면 여기만 부각된다.
아,
턱밖에 안 보여. 봐봐. 근데 반대쪽으로 했잖아. 그러면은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가 머리를 팍 가리니까 갑자기 턱이 사라졌잖아. 이 얼굴, 아, 이 얼굴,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아, 이쪽으로?
근데 알지? 여기 하면은 여기밖에 안 보여.
그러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건?
근데,
많이 찍어봐야 되는 건가?
근데 그렇게 하려면 잘 봐. 머리를 이렇게 내려서 여기를 딱 이렇게 걸어, 딱 이렇게 해놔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너 손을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가려. 얼굴을 숨긴다는 느낌?
그럼 더 예쁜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내 얼굴 막 이만하게 보이잖아.
아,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좀 가려.
이렇게 여기 가린 다음에 손을 머리카락 너가 놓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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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나 그럼 너무, 너무 우드한 것 같아?
너무 <laughs> 좋아. 어떻게 이렇게 해봐.
그래서 이렇게 해?
약간 이렇게 약간 오므려. 그다음에 머리를 약간 이렇게 한 다음에 너무 얼굴을 잡지 마. 그렇게 가만히 있어.
이런 식으로 띄어?
이쪽으로 대고 그 다음에 고개 약간 그러고 있어. 그 다음에 아까 너 원래 해봐. 너가 원래 하려는 거 해봐. 머리 다 넘기고서 너가 맨 처음에 어떻게 하려 했어?
어, 이렇게 비교샷, 비교샷. 이렇게.
원래 어떻게 하려 했어? 뭔가 좀 별로 이쁘긴 한데. 잘 봐. 이게 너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거야.
어, 어, 어.
근데 알지? 너무 머리가 다 없고 얼굴만 없어졌잖아. 잘 봐. 내가 맞춘 구도를 봐봐.
이게 훨씬 예쁘네.
긴 머리는 보이고 딱 뭔가 얼굴이 가렸.
어, 이거 근데 무슨 어플이야, 이거 지금?
유라이크.
오늘 오렌즈 가가지고 렌즈 샀어요. 가렸나? 요거. 렌즈 처음 껴보는데 좀 예쁘게 나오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수분액이라고 오늘 사러 갔는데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어요. 그래서 오렌즈 아이디도 만들고 왔어. 요거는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좋아하는 유나 언니 콘서트에 가게 돼가지고 그때 끼고 싶어가지고 하나 샀어요. 잘 모셔두겠습니다.
오늘은 마테차. 이거는 먹으면 피부에 좋은 거죠? 유나 언니가 알려주고 넣고 흔들어 주시면 먹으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아니 지금 뭐지? 수제비 먹고 와가지고 콜라. 제가 이번 주에 일요일에 에드시런 콘서트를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에드시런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곡은 뉴욕.